활발 마녀. 마녀 안 나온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마카샤 뜰 법하다. 마카샤 존나 나올 것 같지 않음? 마카샤 붐은 온다. 자, 신규 픽업 사도 모집 진행 예정 안내. 자, 이번에 마카샤 또다. 오, 야, 마카샤 맞네. 아, 야, 근데 디자인이, 오, 야, 생각했던 그런 이미지랑은 좀 느낌이 다르네. 아, 이제 엄청 하얀데 마녀인데 엄청 하얗다. 계속 얘기만 나왔던 마카샤가 드디어 공개가 됐어요. 활발 성격에 이제 마법 공격을 하는 중열 포지션의 서포터네요. 마녀고요, 당연히. 뭔가 엘다인으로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이야기가 진행되면 될수록 일반 사도로 나올 것 같다는 얘기도 많았죠. 근데 활발 중열이네? 활발 중열이라. <laughs> 아이, 표정 뭐야? 아이, 존나 존나 띠꺼운데 뭐지 이거? 아이, 존나 띠꺼운데 뭐냐 이거? 아, 이 표정 보면 되게 잔잔하고 이쁜 누나인데 왜 갑자기 이런 표정이? 프리크리 싫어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자, 마카샤 스킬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일반 공격, 기본 공격, 지팡이를 휘둘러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힌다. 강화 공격, 예언의 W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이 보유한 운명의 시계 지속시간을 감소시킨다. 운명의 시계는 뭔지 밑에 스킬을 봐야 알겠네요. 자, 저학년 스킬, 언젠가 일어날 일, 무작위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운명의 시계를 생성한다. 운명의 시계는 일정 시간 후 대상에게 아군 공격력 총합에 비례한 피해를 입힌다. 아, 그래? 운명의 시계가 발동하기 전에 대상이 처치될 경우 모든 적에게, 아, 모든 적에게? 아, 그래? 운명의 시계가 있는 적을 쓰러뜨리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모든 적한테 그 비례 데미지를 입혀? 오! 운명의 시계를 보유하지 않는 적을 우선 공격한다. 운명의 시계 피해는 발동 시 필드에 있는 아군 사도의 공격력만 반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학년 스킬, 마녀의 움직이는 집, 전방으로 마카샤의 집 바바가 지나간다. <laughs> 잠깐만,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야? 바바에 부딪힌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이 보유한 운명의 시계 지속시간을 감소시킨다. 오, 야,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스킬 세트이네? 전체적으로 운명의 시계를 만들고 이제 일반 공격이나 고학년 공격은 그 운명의 시계의 지속시간을 감소시킨다. 자, 그리고 신규 사도 마카샤의 출시와 함께 테마극장 너와 나를 지우는 수수께끼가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수수께끼를 남기며 자취를 감추었던 마녀 마카샤, 우로스와 관련해 세상이 어수선한 가운데 교주는 마카샤에게 사건을 해결할 열쇠가 있다고 믿는다. 든든한 조력자들과 함께 마카샤를 찾아 나서는 교주. 과연 마카샤는 어디 있을까? 자, 이번 보너스 사도는 마카샤, 아야, 셰럼, 피라, 리스티, 레테, 가비아, 마요, 페스타, 카렌 이렇게 있습니다. 아야랑 셰럼이 주축으로 도와주나 보네요. 이런 피규어도 상점에서, 이벤트 상점에서 팔 예정이고 한정 가구도 팝니다. 이쁘다야. 자, 이번에도 특별 업적 사도 모집 50회에서 한크 2개 얻으실 수 있으니까 업데이트 된 후에 참여하셔가지고 한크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냐 이거? 아니, 되게 자주 한다. 자, 그리고 마카샤의 일상. 마카샤의 일상은 매번 다르다? 마카샤의 달라지는 일상을 감상해보라.
일상 보기 진행 시 마카샤의 일상을 감상할 수 있어요. 스테이지 진행도에 따라 마카샤의 방에 마카샤가 직접 제작한 포션이 생성되며 포션을 마시면 마카샤의 일상을 다시 감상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포션을 마실 때마다 마카샤의 행동이 달라질 수도? 모든 마카샤의 일상을 감상하고 보상을 수령해보라고 하네요. 그리고 마카샤의 수첩이란 것도 있네요. 테마 극장 이벤트 기간 동안에 만날 수 있는 마카샤의 수첩이 새롭게 추가된다. 테마 극장 1일 퀘스트와 업적으로 획득하신 포인트와 추가 상품 구입으로 다양한 보상을 수령해보라고 하네요. 오! 자, 이세계 픽셀이 간만에 열립니다. 이번 이세계 픽셀이 그 개선돼서 나올지 안 될지 모르겠네. 이거는 내일 업데이트 내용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는데요. 신규 스펙타클 카드 뽑기. 자, 용감검. 그 다음은 아로마 테라피 복각을 하고요. 야, 신규 아티팩트 없나 했는데 여기 있네. 오픈런. 신규 희귀 스펠이 출시하네요. 오픈런. 야, 이거 <laughs> 아, 이게 일러스트 개귀엽네. 아, 막판. 아, 막판 스퍼트 반대. 오, 그거 맞겠다. 전투 시작하고 40초 동안 공격속도 증가 그거겠다. 오, 야, 똑똑한데? 자, 아무튼 이렇게 신규 아티팩트 카드가 나오고요. 그러면 얘도 무조건 필수로 뽑아야겠네. 무조건 쓰겠네. 자, 그리고 7일 특별 7일 출첵 이벤트 진행 예정 안내. <laughs> 아이, 뭐야. 아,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오는 마카샤 사복인가 보네. 당근 튀김 하나요. 특별 출첵 이벤트. 야, 잠깐만, 사도 모집 티켓 몇 장 주는 거야? 야, 100뽑을 준다. 야. 아니, 이번에 live commerce 패키지 좀 많이 팔렸나 본데? 7일 출첵으로 사도 모집 티켓 100장을 드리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다들 꼭 출첵하셔가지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신조차도 속일 수 있는 마녀.
오, 야, 신을 속인 마녀.
우와! 방금 그게 이번에 반장님이 연기하신 역할인 겁니까?
아!
아, 점점 연기가 느시는데요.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신규 테마극장 PV도 봤습니다. 너와 나를 지우는 수수께끼. 야, 마카샤. 아, 기대된다. 아, 재밌겠다. 빨리 스토리 보고 싶어. 아, 투구꽃이네 이거. 오, 디아나 이제 투구꽃 해독약이 있으려나? 마카샤한테? 자, 아무튼 이번 신규 사도 업데이트 내용은 이 정도고 남은 업데이트 내용은 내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